칼슘이라는 이름은 라틴어에서 유래되었으며 이는 석회 즉 탄산칼슘을 의미합니다. 고대부터 사람들은 석회석과 대리석 등의 형태로 칼슘을 활용해 왔으며 특히 고대 이집트와 로마에서는 건축 재료로서 칼슘 화합물을 적극적으로 사용했습니다. 이집트인들은 피라미드 건설에 석회를 가열하여 만든 생석회인 산화칼슘을 이용했으며 로마인들은 로마 콘크리트를 제작하는데 칼슘을 포함한 재료를 혼합하여 건축물의 내구성을 높였습니다. 또한 동양에서는 탄산칼슘을 함유한 조개 껍데기를 분말로 만들어 위장약이나 보충제로 사용하는 등 의료적 활용도 이루어졌습니다. 이처럼 인류는 오래전부터 칼슘을 실용적으로 사용해 왔지만 칼슘이 독립된 원소로 밝혀진 것은 19세기에 들어서였습니다. 해부학과 생리학이 발전하면서 뼈의 주요 성분이 칼슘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특히 화학 분석을 통해 뼈와 치아의 구성 성분 중 대부분이 인산칼슘이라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19세기 영국에서 산업혁명 이후 어린이들의 다리가 변형되는 구루병이 증가했는데 이 질병이 칼슘과 비타민 D 결핍과 관련이 있음이 밝혀졌습니다. 20세기 초 노인들에게서 뼈가 약해지고 쉽게 골절되는 현상인 골다공증이 칼슘 부족과 관련이 있음이 밝혀졌습니다. 이후 연구를 통해 폐경 이후 여성들이 특히 골다공증 위험이 높으며 칼슘과 비타민 D 보충이 중요하다는 사실이 입증되었습니다. 20세기 중반 이후 칼슘이 단순히 뼈와 치아를 구성하는 성분일 뿐만 아니라 근육 수축, 신경전달, 혈액응고 등 생리적 기능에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1930년대 생리학자들은 칼슘이 부족하면 근육 경련과 마비가 발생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특히 심장 근육의 정상적인 수축과 이완에도 칼슘이 필수적임이 밝혀졌습니다. 의학 연구를 통해 칼슘이 혈액응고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이 밝혀졌고 칼슘이 부족하면 출혈이 쉽게 멈추지 않는 문제, 즉 지혈 장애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세계보건기구와 각국의 보건당국은 연령대별 칼슘 필요량을 연구하여 하루 권장량을 발표했습니다. 특히 성장기 어린이, 임산부, 폐경 이후 여성, 노인층에서 칼슘 섭취가 더욱 중요하다는 사실이 강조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유제품, 우유, 치즈, 녹색 채소, 브로콜리, 케일 등과 견과류, 보충제 등을 통해 칼슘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